절대로 제 인생에서 빼놓을 수가 없는 진정성 의심 여부가 영 퍼센트입니다. 연수로 계산을 해보면 제가 거의 칠 년 정도 한 번도 안 먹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 정말 저렴하게 가져왔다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아, 재롱이들 정말 존버는 승리합니다. 진짜 재롱이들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제가 아주 옛날부터 계속 추천해왔고 뭐 주변 유튜버 언니들, 뭐 친구들한테까지 영업을 할 정도로 진심으로 사랑하는 요 메타그린, 모르는 우리 재롱이들 한 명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사실 정말 오랫동안 섭취를 해왔고 기름지고 짠 음식, 단 음식, 뭐 야식 이런 거를 정말 좋아하는 저로서는 절대로 제 인생에서 빼놓을 수가 없는 정말 필수 관리템인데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몇 년 동안 추천을 하는 동안 우리 바이탈뷰티랑은 계속 연이 닿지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협업 안 해도 그만이야, 나는 그냥 이거 계속 먹을 거니까 이러고 그냥 짝사랑, 외사랑으로 혼자만 이렇게 막 사랑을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어 진짜 존버는 승리한다 라는 말이 이럴 때 쓰라고 있는 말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 바이탈뷰티 측에서 저랑 광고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마켓까지 같이 열고 싶다라고 이렇게 콜을 해주셔가지고, 근데 솔직히 메타그린인데 제가 뭐 고민할 필요가 있나요? 어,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너무 사랑하는 제품인데, 그쵸? 그래서 제가 진짜 냅다 그냥 바로 알겠습니다 하고 가져온 마켓입니다. 진짜 이 메타그린은 진정성 의심 여부가 영 퍼센트입니다. 자, 그 정도로 제가 너무 좋아하고 제가 실제로 직장에 다닐 때부터 지금까지 먹은 걸 연수로 계산을 해보면 제가 거의 칠 년 정도 먹었더라고요. 진짜 그 정도로 제가 사랑하고 있는 이 메타그린을 우리 재롱이 분들한테 이렇게 마켓으로 들고 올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제품 소개에 앞서서 한마디만 더 붙이자면 제가 이제까지 다이어트에 관련된 제품을 뭐 광고하거나 마켓하거나 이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제 채널이 지금 연지가 삼 년이 됐는데 삼 년 동안 이렇게 다이어트에 관련된 제품을 제가 이렇게 각 잡고 광고를 하면서 마켓까지 하는 제품이 정말 처음이에요. 이제까지 정말 많은 브랜드에서 다이어트 관련된 그런 제품을 광고하자, 마켓하자 제안이 정말 수없이 많이 왔거든요. 근데 그걸 제가 다 거절을 했었는데, 근데 메타그린은 제가 실제로 몇 년 동안 계속 먹고 있는 정말 찐템이니까 가져오게 된 거라서 진짜 우리 재롱이 분들 저 믿고 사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제품 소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번 재유 마켓에서 진행되는 제품은 짠! 요 메타그린 슬림업 제품입니다. 슬림업. 이 슬림업이 가장 최신판, 가장 좋은 걸로 리뉴얼 되어 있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메타그린 슬림업으로 마켓을 할 거고요. 이 메타그린이라는 제품이 이천십이 년에 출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십 년 동안 무려 칠백만 개가 판매된 진짜 찐 인기템입니다. 근데 이 메타그린을 판매하고 있는 바이탈뷰티라는 브랜드가 에이피, 아모레퍼시픽에 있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제가 또 뭡니까? 제가 또 전직 아모레 직원이잖아요. 제가 아모레에서 오 년을 있었어요. 근데 아모레에서 계속 있는 동안 느꼈던 게 아모레퍼시픽은 뷰티 트렌드나 이런 걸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신제품이 출시되는 사이클이 굉장히 빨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베스트셀러이자 스테디셀러로 아주 쭉 이렇게 계속 명성을 유지하면서 계속 계속 인기템으로 판매가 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제품력을 이미 입증을 하고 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소비자분들은 이백만 명이 넘게 선택한 제품이에요. 그럼 이렇게 단순하게 계산해보면 답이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 칠백만 개가 넘게 판매가 됐어. 근데 소비자는 이백만 명이야. 그럼 이 말인즉슨 재구매가 계속 이루어지는 제품이다. 진짜 한 번도 안 먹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라고 할 정도로 재구매율이 정말 높은 제품이고, 무엇보다 네이버 쇼핑에서 다이어트 보조제 카테킨 부문에서 정말 부동의 일 위라고 합니다. 부동의 일 위. 그래서 제가 뭐 아모레 다닐 때부터 계속 먹어왔다는 거 웬만한 재롱이 분들은 다들 아실 거고, 뭐 저뿐만이 아니라 웬만한 아모레 직원분들은 다 내돈내산해서 드세요. 진짜 직원이 내돈내산한다? 말 다 했죠. 근데 간혹 가다가 오해하시는 게 다이어트 약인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이어트 약이 절대 아닙니다. 어, 이렇게 뭐 먹으면 입맛이 달아나고 막 살이 쪽쪽 빠지고 이런 다이어트 약이 아니고 다이어트 보조제 겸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이잖아요, 여러분. 식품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고 몸매 관리를 할 때 우리가 원하는 그 목적성을 달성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제품이고요. 이건 장기간 섭취를 하셔도 몸에 무리를 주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먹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요 메타그린 슬림 업에는 우리 아모레퍼시픽에서 칠십 년이 넘도록 연구한 녹차 연구 기술로 완성한 녹차 카테킨이 삼백 밀리그램이 이 메타그린 슬림 업에 딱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 아모레퍼시픽 하면 또 오설록을 가지고 있잖아요. 오설록이 차 전문 브랜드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녹차에 진심이겠어요. 그냥 어중이 떠중이로 녹차 좀 넣었다 이게 아니라 차 전문 브랜드를 가지고 있을 정도로 그렇게 정말 거대한 대기업이잖아요. 어, 거대한 대기업에서 칠십 년이 넘도록 녹차에 진심으로 연구한 그 기술로 만든 녹차 카테킨 성분이 여기에 쏙 들어가 있다는 거. 그러면 이 카테킨이 뭐냐? 이 카테킨이라는 거는 이 녹차에서 뽑아낸 녹차 추출물 성분인데요. 흔히들 우리가 기름진 음식 먹고 나면은 뜨끈한 녹차로 싹 넘겨주잖아요. 그렇듯이 고열량, 고지방 식사로부터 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카테킨입니다. 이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실제로 이런 효능이 있습니다 라고 식약처로부터 인정을 받은 성분이고요. 이렇게 식약처로부터 인정을 받았을 때 달 수 있는 마크가 바로 여기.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건강기능식품. 이 건강기능식품 마크 자체가 이 식약처로부터 인정을 받았을 때만 달 수 있는 마크고요. 식약처에서 아무 성분이나 그렇게 어 효능 있네요 이렇게 인정해주겠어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뭐 임상 결과, 연구 결과 이런 거를 다 까다롭게 다 심사를 거친 후에 건강기능식품의 원료로서 이렇게 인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말 믿고 섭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뿐만 아니라 바디 핵심 지표 아홉 가지, 뭐 허리둘레, 피하지방, 복부지방 등등 인체시험 적용 결과로도 입증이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말로만 좋다? 아닙니다. 여기까지는 메타그린 슬림이랑 메타그린 슬림업의 공통사항이에요. 이렇게 카테킨이 삼백 밀리그램이 들어가 있는 거는 똑같아요. 거기까지는 똑같은데 이게 메타그린 슬림에서 메타그린 슬림업으로 바뀌면서 원래 좋았는데 더 더 더 좋아졌어요. 이 슬림업에 들어가 있는 특별한 성분이 있어요. 그게 바로 판토텐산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판토텐산이 뭐냐면 우리가 식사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영양소로 싹 들어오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에너지원으로 더 잘 쓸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성분이에요. 이 에너지원으로 쓰이게끔 도와주는 이 판토텐산이라는 성분을 일일 권장량 기준 오백 퍼센트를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우리가 밥을 먹잖아요. 우리가 밥을 먹고 살이 돼가지고 축적되어 버리기 전에 에너지원으로 잘 쓰이게끔 윤활유처럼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바이탈뷰티 측에서 뭐 광고하거나 뭐 주력으로 미는 효과는 아닌데요. 저도 그렇고 뭐 후기 같은 거를 봐도 그렇고 저는 되게 도움을 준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먹으면 이 메타그린 슬림업이 체지방이랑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에는 도움을 주면서 우리가 평생 쫄쫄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고 한데 맛있는 음식을 먹고 이 메타그린 슬림업을 먹어주면은 에너지원으로 잘 쓰이게끔 도와주는 성분과 그리고 카테킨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다이어트의 효율을 높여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뭐 다이어터 분들뿐만이 아니라 뭐 저처럼 유지어터로 살고 있는 그런 분들까지 모두 모두 관리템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먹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매일 하루에 한 번만 식후에 세 정을 섭취해주면 끝납니다. 참 쉽죠? 음. 그리고 제가 이 메타그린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정말 큰 이유가요. 이게 위에서 녹는 게 아니라 장에서 녹습니다. 장용성 코팅 기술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속이 쓰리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위가 불편하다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이게 정교한 공정으로 카페인을 낮추고 카테킨은 up 했거든요. 그래서 이 메타그린 슬림업에 들어가 있는 카페인이 아메리카노 한 잔에 사분의 일보다도 적은, 정말 적은 카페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먹고 가슴이 두근거린다거나 뭐 잠이 안 온다거나 그런 게 없어서 좋고요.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좋은 성분들 외에는 다른 화학 성분이나 첨가물 같은 거를 넣지를 않아서 다이어트 보조제 중에서는 최초로 비건 인증까지 받은 제품입니다. 짱이죠. 그만큼 성분은 순하고 효과는 확실한 제품이기 때문에 꼭 메타그린으로 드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제가 이 제품을 너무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진짜 이거 마켓 할 줄 알았으면은 제가 메타그린 공병을 더 모을 걸 그랬어요. 마켓 할 줄도 모르는 상태로 그냥 내가 공병 집에 있는 것만 다 쓸어 모아도 이 정도고, 모아온 게 이 정도면 전 진짜 몇십 통 먹었습니다, 여러분. 저 진짜 아모레 직장 다닐 때부터 먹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 제품 너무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제품 설명이 되게 길어졌는데 이만큼 자랑할 거리가 많고 정말 애정하는 제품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가격과 구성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구성 설명하기 전에 저 진짜 한, 살짝만 하소연 좀 할게요, 여러분. 우리 이, 이 가격을 갖고 오기 위해서 진짜 조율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우리 담당자님이랑 해가지고 어 진짜 이, 이렇게 바꿔보고 저렇게 바꿔보고 진짜 할인율 더 달라고 떼쓰고 체험분 더 주세요 떼쓰고 정말 힘들게 조율을 해서 가져온 가격이고요. 그리고 이 마켓 가격을 봤을 때 이 네이버 최저가랑 비교해보신 재롱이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메타그린 슬림업이 어디는 며칠 분 이렇게 해서 며칠 분으로 기재를 해놓은 데가 있고 어디는 몇 정으로 기재를 해놓은 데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구십 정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세 알씩 했을 때 삼십 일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십 일분, 구십 정 이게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는 이렇게 표기돼 있고 어디는 이렇게 표기돼 있고 해가지고 최저가 비교가 어려우실 텐데 지금 현재 마켓 열리는 시간 기준으로 정말 최저가가 맞고요. 예를 들어 지금 제가 검색을 했을 때 네이버 최저가 배송비 포함 기준으로 딱 보면은 어 여기 삼십 일 기준으로 되어 있는 게 최저가가 이만 육천구백오십 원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하루당 가격으로 환산을 해보면은 하루에 섭취하는 세정 기준으로 봤을 때는 팔백구십팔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하루에 한 번 섭취할 때 팔백구십팔 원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번에 재유 마켓에서는요, 여러분, 옵션마다 가격대가 다르지만요, 정말 최고가 육백육십칠 원부터예요. 최저, 정말 많이 쟁이는 옵션으로 갈수록 오백육십일 원까지도 내려갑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 돼요. 하루 섭취량 기준으로 해가지고 비교를 해보시면 되고 정말 저렴하게 가져왔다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구성이고요. 바로 옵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옵션은 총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일 번부터 사 번으로 내려갈수록 점점 점점 더 할인율이 높아지면서 점점 더 많이 쟁이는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메타그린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섭취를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미 메타그린을 먹고 있었다, 난 너무 잘 먹고 있다, 이번 기회에 쟁일 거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 삼, 사 옵션 보시면 되고, 나 이제 메타그린 처음 먹어요, 이제 입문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일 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옵션 일 번은요. 일단 이 메타그린 슬림업 육십 일분입니다, 여러분. 육십 일분이면은 이 안에 백팔십 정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백팔십 정이 들어가 있는 육십 일분 보틀 하나를 구매를 하시면은 낱개로 포장이 되어 있는 체험분이거든요, 여러분. 세 정씩 들어가 있는 거 다섯 개가 들어가 있는 오 일치가 이 박스채로 세 개가 나가요. 그러면은 십오 일분이 추가되는 거죠. 육십 일분을 구매를 하시면은 십오 일분 추가. 그래서 칠십오 일분입니다. 체험분 포함해서 칠십오 일분이고요. 육십 일분 기준으로 정가가 칠만 이천 원인데요. 이번에 삼십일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할인가 오만 원에 이렇게 십오 일분까지 추가로 칠십오 일분을 오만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요거를 일 일치 세 정을 기준 단가로 계산을 해봤을 때 육백육십칠 원이에요. 하루 먹을 때 육백육십칠 원짜리 구성입니다. 메타그린 슬림업을 이제 막 시작해 볼 거예요. 이렇게 입문용으로 추천해드리는 구성이고요. 그리고 옵션 이 번은요. 이게 옵션 일 번에 있는 육십일 분짜리고요. 이거는 옵션 이 번에 있는, 이게 좀 더 커요, 여러분. 보이시죠? 어, 이거는 구십일 분이에요, 여러분. 이게 구십일 분이면은 구삼 이십칠에서 이백칠십 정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요거를 구매를 하시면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오 일분 들어가 있는 이 체험 키트 있죠? 요거를 네 개를 드립니다. 그래서 구십일 분 사면은 이십일 분을 추가로 드려요. 총 백십일 분이 나가는 거고요. 할인율은 더 높아집니다. 할인율은 삼십삼 퍼센트가 할인이 들어가고, 그렇게 되면 할인가가 칠만 이천 원이 되고요. 그래서 일 일치 세정 기준 단가가 육백오십오 원으로 낮아집니다. 아까 육백육십칠 원이었고 옵션 이 번으로 가니까 육백오십오 원으로 낮춰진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옵션 삼 번, 사 번은 쟁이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구성이에요. 이미 메타그린 슬림업 너무 잘 먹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리는 구성이고요. 일단 이 구십일 분 보틀 그대로 나가고, 여기다가 육십일 분짜리 리필팩을 제가 또 갖고 왔어요. 합리적으로. 어, 이렇게 리필 육십일 분까지 합치면은 우리가 구십에다가 육십일 해가지고 총 백오십일 분에다가요. 우리 오 일치 체험분 있죠. 요 오 일치 체험분을 여섯 박스를 드려요. 여섯 박스면은 오, 육, 삼십에서 삼십일 분이 또 추가로 들어가는 거죠. 다 합치면은 백팔십일 분이거든요. 체험분 포함해서 백팔십일 분을 할인가 십일만 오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십일만 오천 원, 할인율은 삼십사 퍼센트 할인이 되고요. 그래서 일 일치 기준 단가는 무려 육백삼십구 원으로 더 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옵션 사 번은요. 제가 살려고요. 어, 저는 메타그린 맨날 먹기 때문에 이걸로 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구십일 분 본통으로 하나 나가고요. 이 리필 육십일 분이 두 개, 리필이 두 개가 나가고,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요 오 일치 체험분이 아홉 개가 나갑니다. 한 달 반, 사십오 일치가 나가요. 그럼 구십 더하기 육십일 분 두 개에서 백이십, 이백십 더하기 사십오 하면 이백오십오 일치. 이백오십오 일분은요, 할인율이 무려 여러분 역대급입니다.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요. 사십 퍼센트. 대박이죠, 여러분. 이렇게 신제품이 사십 퍼센트. 이 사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이 십사만 삼천 원에 이백오십오 일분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이백오십오 일분 십사만 삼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고, 일 일치 기준 단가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일 일치 기준 단가가 미친 듯이 내려갑니다. 미친 듯이. 오백육십일 원. 여러분 오백육십일 원. 난리 났어. 일단 옵션 일 번 입문용부터도 제가 정말 쫄라쫄라 가지고 네이버 최저가보다 저렴하게 가져온 데다가 옵션 사 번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점 더 낮아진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진짜 이 가격이랑 구성 짜느라고 머리 터지는 줄 알았어요. 그만큼 진짜 열심히 조율을 해가지고 가져온 마켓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재유 마켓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또 뭐예요, 여러분? 리뷰 이벤트잖아요. 이거 이번에도 브랜드한테 쫄라가지고 제가 무려 삼십 명한테 줄 수 있는 리뷰 이벤트를 딱 받아왔고요. 다른 거 우리가 안 먹는 거 받아서 뭐합니까? 제가 먹는 거 우리 재롱이들한테 늘 추천했던 걸로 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우리 메타그린 슬림업 되게 조그매 보이죠, 여러분? 근데 이거 삼십 일분이에요, 여러분. 삼십 일분. 여기에 구십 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구십 정 들어가 있는 삼십 일분을 무려 서른 분한테 드립니다. 라임 지렸다. 삼십 일분 서른 명. 음. Instagram 비공개 계정을 제외하고요. Instagram 피드에 구매 인증과 후기와 필수 인물 태그, 해시태그까지 해가지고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서른 분을 추첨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 메타그린 슬림업 삼십 일치를 추가로 드리고요. 이 필수 인물 태그, 해시태그는 제가 유튜브 더보기란에 아주 자세히 적어놓을 테니까요. 어, 정확하게 참여하셔서 우리 재롱이 분들 많이 많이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숨가쁘게 진짜 전달해드리고 싶은 정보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오랫동안 촬영을 했는데 이렇게 진심 담아서 제가 정말 오랫동안 섭취를 하고 있는 이 메타그린, 메타그린을 이렇게 마켓으로 들고 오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마켓 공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정말로 옛날 옛날부터 메타그린을 먹어왔는데 이렇게 더더더 좋아진 메타그린 슬림 업으로 이렇게 우리 재롱이들한테 마켓으로 가져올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기쁘고요. 우리 재롱이 분들도 이 메타그린 슬림업 드시고 어, 야금야금 어, 더 예뻐지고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우리가 되어보도록 합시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